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플레이 투게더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이거를 잘하고 있거든요. 카드가 나왔네요. 좋은 카드인가 봐요. 좋은 거 보네요. 별이 4개네요. 그냥 스킵할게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별로 없겠죠? 이거 얻었거든요. 코인. 그리고 제가 물고기를 많이 잡아놨거든요. 물고기 팔러 가보십시오. 시죠. 그냥 저는 누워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잉? 나 물고기 팔려고 했는데. 자, 다시 물고기랑 팔아볼게요. 이게 다예요. 네. 많이 못 얻었네요. 일단은 아, 맞다. 버스를 타야 합니다. 제가 잘 나오는 데가 어딘지 알거든요. 님들도 따라와 보세요. 일단 버스 정류장에서 앉아 있습니다. 제가 이거 무음으로 해놔가지고 안 들리네요. 왜 버스를 타냐고요? 그냥 엄청 빠르게 갈 수 있으니까요. 아, 근데 저도 빠르긴 해요. 만났다. 이제 실망 후 이 사람한테 가달라 하면 되거든요.
조심조심. 이렇게. 얘를 누르면 바로 가집니다. 너무 좋아요. 벌써 3분이나 플레이했네요. 하하. 저희 강아지가 혼나고 있네요. 신발에 뜯는다고요. 하하. 잠시만요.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문을 닫고 왔거든요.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장 사진 한번 찍고 갑시다. 저 사람 때문에 못 찍고 있거든요. 자, 일단 여기서 옆에선 찰칵. 여기 사진 찍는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일단 사진은 찍긴 찍었는데 캡처로 와 있네. 이렇게 딱 한번 찍으면 됩니다.
사진만 찍고 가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잘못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저 이렇게 수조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저거를 못했어요. 아, 뭐야.
제가 실수로 잘못 눌러가지고 어떻게 됐거든요. 참고로 여기에서 왕관이 많이 나와요. 제가 다 해봤습니다.
제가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주 잘합니다. 오케이. 잘 잡죠? 잠시만요. 자, 이제는 조금 얘 45번만 더 잡고 다시 해볼게요. 오, 이거 봐봐요. 이거 9센트인데 보이세요? 엄청 비싸죠?
아직 90마리를 못 채웠습니다.
조금 대화 좀 합시다.
이게 조회수가 꽤나 높으면은 제가 또 가지고 올 건데 이거 광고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낚싯대 부러질 때까지 계속 낚고 다 낚으면은 이제 거기를 갈 겁니다. 쇼핑하러. 근데 좀 많이 길면은 잘라서 할 거거든요. 두 편으로. 그러니까 혹시 잘릴 수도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현재 13번 남았습니다. 13번 뒤에 또 만납시다. 자, 이제 다 채우진 못했지만 그냥 집 가볼게요. 아니 근데 여기 불이 왜 이렇게 많이 났을까요? 여기가 어딘데? 한번 지도를 보고 제가 멀면은 그만 틀려 했는데 머네요. 그냥 집 갈게요. 아, 집이 아니라 일단 물고기 팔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왔거든요. 일단 물고기를 팔아볼게요. 12마리나 잡았고요. 얼마를 받았죠? 아, 맞다. 그리고 혹시 제가 이거 더빙으로 하시는 걸로 알면은 완전 우산입니다. 저는 그냥 하고 있습니다. 쇼핑하러 가볼게요. 이제 2400을 얻었습니다. 근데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아, 여기 게임이었네. 실수. 아, 여기다, 여기. 응. 아, 가려져가지고 안 보여. 저거 몇 분 했는지. 이거 조금만 더 하다가 이제 꺼야겠다. 뭔 8시간도 아니고 분을 하고 있네.
여기서도 잘 나오는데. 수영장이 제일 잘 나옵니다. 여기도 잘 나와요. 귀엽다. 사랑둥이 쟤 너무 귀엽지 않아요? 괜찮나? 얘 예쁘다. <gasps> 비싼데? 아, 이거 하나 살 돈도 없거든요. 그지예요, 그지. 홈쇼핑에서 볼게요. 잠깐만요. 여기서 하면 되겠죠? 아, 뭐야. 홈쇼핑. 아, 홈쇼핑이 지금 여기서는 안 된대요. 이거 국룰 인정? 거꾸로 올라가고 보고 싶은 거 국룰 인정? 하하, 이제 저는 내려갈게. 밖에서 좀 사볼게요. 저거는 좀 이상하다, 그쵸? 그냥 밖에서 해볼게요. 옷만 사고 바로 끄겠습니다. 아니고요, 그냥 말투입니다. 사실 너무 졸려요. 졸려요. 싼 거 없나, 싼 거? 저 지금 3,000짜리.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제 옆에 놓여 있잖아, 이거. 망했어요. 아, 얘 예쁘다. 이게 겁나 예쁜데. 저거랑 예쁜 바지면 엄청 예쁠 텐데. 제일 싼 게 얼마지? 자, 가격을 볼게요. 메뉴가 왜 다 비싸죠? 아, 너무 비싼다. 어? 이거 인기래요. 인기인 거 사볼까? 예쁜데? 괜찮죠? 신발도 하나 삽시다, 신발.
신발 뭐로 사지? 예쁘긴 한데 어떠세요? 아, 근데 옷이랑 너무 안 어울린다. 얘 괜찮지 않아요? 얘? 괜찮은데? 그 다음엔 이제 구경 좀 해볼게요. 자, 그냥 사겠습니다. 엄청 뽀얀데? 근데 이게 더 낫겠다. 근데 그냥 구매. 그럼 이제 안녕.